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과학을 이끌다 엘쌤입니다. 여러분의 가려운 부분을 박박 긁어드리는 헬프미엘쌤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질문한 내용 중에 위도별 일주운동 모습, 중위도, 극지방, 그리고 적도에서의 일주운동 모습을 배웠다라는 친구들이 있어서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 그림은 천구 그림이에요. 이 그림이 뭔지 모르는 친구들은 어, 여기를 먼저 배우면 안 돼요. 요거는 여러분들 배우는 친구들만. 자, 여기 지금 지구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일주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 저쪽 우리 천구상에 붙어 있는 별이나 아니면 태양이나 이런 아이들이 어, 내가 움직이는 건데 내가 봤을 땐 쟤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 이게 바로 일주운동, 겉보기 운동이죠. 자, 우리는 별의 일주운동 모습으로 배웠습니다. 자, 지구가 서에서 동으로, 자, 자전축. 자, 여기 선이 조금 집어졌는데, 자, 여기 자전축 끝부분에 바로 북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자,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서에서 동으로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 지구가 도는 것을 빼면 마치 별이 일주운동, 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더라. 이걸 우리가 자취로, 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별의 일주운동 모습을. 자, 요건 선생님이 쓰리디 특강으로도 더 예쁘게 좀 잘 만들어 놨으니까 본 강의를 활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우리가 중위도에서 중위도인 사람의 하늘을 봅니다 라는 게 바로 이 그림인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중위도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지금 지구가 있을 때 자전축에 있는 게 여기가 바로 북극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는 남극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북극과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 이게 바로 적도가 되겠죠. 자, 이 사람이 적도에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중위도인 사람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표시하면 요쯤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 사람의 지평선을 표시해봐라 라고 하면 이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천정, 그리고 밑에 천저를 긋고 천정과 천저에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 얘가 바로 지평선이 돼요. 자, 이 지평선 하늘 위로만 이 사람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위의 그림을 여기에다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 북극성 있는 쪽이 북쪽이고요. 반대쪽이 남쪽, 동쪽, 서쪽이죠. 자, 우리 선생님 지금 방금 말했지만 별의 일주운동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향합니다. 자, 동쪽 하늘에서 올라와서 남쪽 하늘 지나서 서쪽 하늘로 지는 모습을 표현을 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림을 여기에다가 표시를 하면, 자, 동쪽 하늘에서 올라오, 저 모습하고 똑같이 동쪽 하늘에서 올라와서, 자, 서쪽 하늘로 지는 모습. 자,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지고, 자, 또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지는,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선생님이 북극성을 이쪽에다 뒀기 때문에 자, 이 그림을 그대로 여기에 갖고 왔잖아요. 중위도 지방에서 만약에 북극성이 이쪽에 있으면 이 그림이 맞는데 북극성을 이쪽에 표시하는 그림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그림이 반대가 되겠죠. 여기가 북쪽이니까 여기가 서쪽, 여기가 동쪽이 돼요. 다시 말하면 자, 동쪽에서 서쪽으로 어떻게 된다? 오, 동쪽에서 올라와서 서쪽으로 지는 겁니다. 자, 동쪽에서 올라와서 서쪽 하늘로 지는 이 그림. 자, 이런 그림이 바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그림이 바로 중위도에서의 일주운동 모습인 거예요. 자, 동쪽 하늘에서 이렇게 남쪽 하늘 지나서 서쪽 하늘로. 자, 요런 그림이 나왔다. 아, 중위도 지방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원래 우리 여러분들 요 그림이나 이런 그림이나 아니면 요런 그림으로 중위도 지방 그림을 사실 많이 봤어요. 그래서 우리는 각각 요 안에서 하늘을 바라볼 때 동쪽 하늘은 별이 올라가고, 자, 서쪽 하늘은 내려가고, 남쪽 하늘은 지나가고, 북쪽 하늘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라는 것도 롤러코스터 모양으로 확인을 하셨어요. 동서남북. 이건 우리나라에서 하늘을 바라볼 때. 그래서 여러분들 중위도만 우리는 공부를 했던 거예요. 자, 여기에서 자, 선생님이랑 이제 우리 여러분들 위도별 일주운동 모습의 극지방을 볼 겁니다. 자, 극지방이라고 하는 건 자, 이 사람이 여러분들 극지방에 있는 사람이란 얘기예요. 그럼 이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뭐가 있어요? 북극성이 있어요. 아까는 자, 사람이 여기에 있을 때 북극성이 이쪽에 있었죠. 그런데 이거는 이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북극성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 사람의 지평선, 즉 천정과 천저를 이은 선에 자, 얘를 이렇게 반 잘라서 이 하늘을 볼 거예요. 자, 여기가 지평선이 되는 거니까 지평선 위로만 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모양을 옆에다가 그릴 건데, 자, 북극성을 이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둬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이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북극성이 있는 거야. 자, 어떻게 되고 있어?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지. 이런 모양으로. 맞죠? 그죠? 이런 모양으로 돌고 또 이런 모양으로 돌고. 자, 이게 바로 이런 모양이 나오면 극지방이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밖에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천구 밖에서 야, 니네 주위에 별 돌아가네 이렇게 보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중위도 지방과 극지방의 모습이 달랐어요. 그죠? 자, 그러면 적도는 어떨까요? 자, 적도를 보시면 자, 이 사람이 지금 적도에 위치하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죠? 자, 역시 이 사람도 우리가 지평선 하늘 위로만 잘라볼 거예요. 그러면 지평선 하늘 위로 자르면, 자, 이 사람의 천정과 천저를 이은 선에 수직으로 자르면 얘가 바로 이 사람의 지평선이 돼요. 자, 지평선 하늘 위로 이 사람이 있는 하늘만 표시를 합니다. 자, 이 그림을 여기다가 표시를 할 거야. 북극성이 이쪽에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사람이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그죠? 자, 지금 어때? 요 하늘에서 올라가서 이 한, 다음 하늘로 반대편 하늘로 내려오고 있죠. 자, 지금 모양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야. 그치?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반대쪽으로 지는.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반대쪽으로 지는. 자, 이렇게 올라가서 반대쪽으로 지는 이런 모양이 바로 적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그림 역시 북극성을 왼쪽에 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서쪽인데, 자, 반대쪽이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가 서쪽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올라오고 여기서 올라왔다가 올라왔다가 이쪽으로 지는 모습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는 올라오고, 자, 동쪽 하늘에서 올라와서 서쪽 하늘로 지는 모습, 동쪽 하늘로 올라와서 서쪽 하늘로 지는 모습. 자, 이런 모습이 나오면 아, 적도구나 라고 표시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면, 선생님 우산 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중위도 지방을 본다라고 하는 건, 자, 여기 선생님이 이 꼬다리 있죠? 꼭대기. 여기가 북극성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가 자전축이라고 할 때, 그러면 중위도 지방은 이렇게 있는 모습인 거예요. 그죠? 자, 내 머리 꼭대기에 천정인데 나는 중위도 사람이니까. 근데 여러분들 극지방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는 모습인 거예요. 내 머리 꼭대기에 북극성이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가는 모양이 바로 극지방이고, 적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인 겁니다. 이해가시죠? 왜냐하면 나의 지평선 끝에 북극성이 있으니까 이런 모습이든 이런 모습이든 이해 가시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을 구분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각각의 위도별로 보이는 일주운동 모습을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도 어, 어느 그 그림만 주고 이게 어느 위도의 모습이냐만 고르면 될 텐데, 아, 극지방은 이렇고 적도지방은 이렇다를 한 번만 이해해 두시면 아마 문제 푸는 데는 특별하게 또 어떤 뭐 고민이 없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자, 그래서 잘 정리해 두시고 선생님이랑은 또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우리 엘칭이 최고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